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지난주에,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내비게이션 강의를 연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어디까지 했냐면은 내비게이션 mesh를 만드는 걸 했죠. 내비게이션 mesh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만들어졌고, 이 파란색 공간으로 설정된 데서만 내비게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였죠. 그래서 평면에다가 이거를 잡으려면 평면 잡, 평면을 잡고, 그 다음에 고정되어 있는 정적인 물질에다가 어, 객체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static 처리를 해주면, 예, 그 이 정적으로 고정되어 있는 데서는 내비게이션 못하도록 처리가 어, 되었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필요 없는 건 지우고요. 아이고, 다시 이거는 하고 sphere 지우도록 합시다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요 하나가 있는데요. 예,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요. 어, 자, 이번 주에 할 거는 뭐냐면은, 그러면 내비게이션 조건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. 뭐 조건이 뭐 있느냐를 우리가 한 번도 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조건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지금 plane하고 그 다음에 큐브하고 여기 다 static 처리가 돼 있죠. 따라서 이건 내비게이션 mesh 짤 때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에요. 자, 여기 들어가서 내비게이션 조건 들어가 보면 에이전트나 area나 뭐 object는 거의 쓸 일이 없고요. bake에서만 해주면 됩니다. 그럼 뭐냐면 여기서 조건이 나오는데 특히 요 앞에 네 가지 조건만 잘, 어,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겠어요. 그러면 얘가 이제, 에, 이 내비게이션 에이, 에이전트라고 그러는데요. 내비게이션 에이전트라고 그러는데, 아, 이거 좀 baking 한번 다음 다시 한번. 자, 내비게이션 요게 에이전트입니다. 에이전트라는 건 뭐예요? 어, 어떤 대리인, 내비게이션을 하는 어떤 객체를 대리, 예, 에이전트라고 그럽니다. 이놈이, 예, 에이전트라고 그러는데, 그런 놈이 agenting을 할 때 여기 지금 없어요. 여기는 에이전트가 없어요. 내비게이션 할 놈이 없어요. 그 놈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 놈에 대한 조건을 미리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에이전트의 radius, 에이전트 이렇게 동그랗게 했을 때 요 반지름, 여기 R이에요. 반지름이 지금 보통 어디면 영 점 오 미터로 돼 있어요. 영 점 오 미터. 영 점 오 미터의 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걸 고려해서 에이전트를, 뭐, 어, 이 neighbor mesh를 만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다시 보시면 자, 지금 에이전트가 영 점 오죠. 지금 영 점 오로 되어 있는데 영 점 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영 점 일. 그리고 다시 한번 그어볼게요. 자, 뭐가 바뀌어요, 지금요? 여기에 역, 유격, 마무리, 그 다음에 요 고정물질, 여기에 돌출물이라고 하면 좋겠는데, 돌출물과 뭐예요? 이 neighbor mesh와의 간격, 유격, 이게 지금 영 점 일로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예, 굉장히 아주 그냥 그 자세하게, 자세하게 그러면 좀 그렇고, 어, 정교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에이전트가 굉장히, 음, 뭐야, 폭이 뚱뚱하잖아요. 아, 날씬하다. 날씬하면은 에이전트가 이렇게 아주 잘 움직일 수 있잖아요. 그죠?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단 말이야. 그런 걸 고려해서 메쉬를 만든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게 점점 커, 점점 커졌어, 뚱뚱해. 그럼 어떻게? 그리고 bake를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이게 좀 넓어지죠. 뚱뚱하기 때문에 이거 회전해서 돌아갈 때 이게 어떻게 돼요? 걸리잖아요. 이게 좁으면 이게 충분히 넓게 돼야지 이렇게 잘 돌아가잖아요. 그런 거예요. 영 점 오로 하면 더 해요. 더 유격 간격. 여기도 그렇고 이쪽에 유격 간격을 충분히 크게 해서 이 끝에서, 어, 이 에이전트가, 어, 좀 안쪽에서 놀게끔 그렇게 하는 게 바로 agent radius입니다. 그래서 보통 영 점 오로 돼 있는데 영 점 오 미터로 돼 있는데 한번 영 점 삼 정도로 보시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폭하고 여기 폭하고 그런 것들이 움직일 수 있는 유격 간격을 좀 어떻게 조밀하게 할 수 있냐 하는 게 radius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<clears throat> agent height가 있죠. Height가 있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건 연습해 보기 좀 그렇고, 예를 들어서 이런 고정된 돌출물 자체가, 자체가, 어, 돌출물 자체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을 경우에요. 돌출물 자체가 이렇게 생긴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. 돌출물 이렇게 돼 있어요.
그러면 그러면 neighbor mesh를 이 상태에서 neighbor mesh를 자르면은 요 아래쪽에는 neighbor mesh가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요 아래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이렇게 여기는 지금 바닥이 바닥이에요. 바닥. 바닥. 바닥이 이렇게 돼 있는데 바닥이 이제 plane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뭔가가 이제 네이 에이전트가 이제 움직일 때 이 안쪽 들락날락 할 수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있습니다. 왜냐면은 neighbor mesh를 베이킹 하면은 여기 요렇게만 빼고 여기 빼고 여기 빼고 여기 구멍 뚫어놓고 그 다음에 모서리 뭐 이제 일부 이렇게 모서리 이렇게 뚫어놓고 나머지는 다 neighbor mesh 설정이 돼요. 그러니까 neighbor mesh는 얘는 이놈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실질적으로는 어때? 여기 걸리겠지. 위에. 머리가 걸릴 거 아니야? 못 건너가냐? 그래서 이 높이에 대한 제한을 주는 거예요. 높이에 대한 이건 뭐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제가 좀 말씀드리기는 실습을 해보기는 좀 그렇고 여기 보면 이게 높이에요. 이 미터까지는 이 미터 안쪽으로는 위에 뭐가 있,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height가 이 미터로 했다 그러면 이 점 오 미터 정도 된다. 이놈이 뭐가 문, 에이전트가 이 길이가 이 점 오 미터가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돼? 크잖아. 그러면 이 점 오 위에 바닥에는 문제가 없는데 이 점 오 어, 이 점 이 미터 정도의 뭐가 방해물이 있다 그러면 못 가는 겁니다. 이거는. 그렇게 하도록 하려고 하는 게 height예요. 그래서 에이전트가 이 점 오다. 그러면 이 점 오 안에서만 지나갈 수 있게끔 보통 이 점 영으로 해놨죠. 그게 이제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조건 세 번째 max slope이라는 게 있어요. Max slope. Max slope이란 건 뭐냐면은 이거 나중에 뭐야 실습할 때 한번 해봅시다. Max slope이 뭐냐면 에, 평면이 이렇게 있잖아요. 평면이 있는데 마루가 마룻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마룻바닥 일부 중에서 뭐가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slope이 돼 있어요. Slope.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된 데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얘가 가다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, 갈 거냐 말 거냐 이거예요. 이 slope이. 기울기가 바닥이 이렇게 기울어진 데를 내비게이션 해서 갈 수 있겠냐 없겠냐를 만드는 조건이 바로 이 max slope이에요. Max라는 거는 뭐예요?
뭐 맥주 이름이에요? 뭐 맥주 이름이 아니고 맥시멈의 약자야. <clears throat> 이게 뭐냐면 최대, 최대. 슬로프의 최대값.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 슬로프의 각도, 요 각도 있죠? 요 각도. 요 각도, 슬로프의 각도, 요게. 요거의 최대값이 몇 도냐 이겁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몇 도로 돼 있어요? 사십오 도 세팅돼 있죠. 육십 도 이상은 죽었다 깨도 못 내요. 지금 요거입니다. 요거, 요거. 가다가 얘가 가다가 육십 도가 됐잖아요. 육십 도까지는 간다는 거예요. 이거를 사십오 도를 했다. 요걸 사십오 도를 했다. 그러면 사십오 도 이하 되는 슬로프는 얘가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각도 슬로프를 정해주는 겁니다. 여기서는. 그러면 이거 높게 높으면 높게 할수록 얘가 더 잘 내비게이션 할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이게 너무 낮게 해버렸어. 그러면은 어떻게 돼? 더 높이 놈, 슬로프가 굉장히 높은 놈은 얘가 못해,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을. 최대 슬로프니까, max slope니까 이게 최대야. 그 이상은 못한다는 뜻이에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step height라는 게 step height. Step height는 뭐냐면, 스텝이 뭐냐면 요게 계단이에요. 계단. 계단 어떡할 거냐. 계단. 가만히 보시면은, 자, 가만히 보시면은, 예, 자, 지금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. 요런 거. 요런 거가 지금 돌출물이잖아요. 돌출물에서 내비게이션 못하게 돼 있죠. 그죠? 근데 그러면 이걸 뭘로 볼 거냐? 이게 돌출되어 있는 놈의 여기, 여기 절벽이라고 봅시다. 여기 사, 요 병, 옆면은 절벽이에요. 절벽이에요, 절벽. 너무 높은 벽이에요. 그래서 얘는 못 한다고. 그런데 만약에 이 큐브가, 큐브가 예를 들어서 높이가, 예, 축척을 해서 한 영 점 삼 정도로 합시다. 이렇게 영 점 삼에서 일 점 오, 영 점 이로 하면 되겠네. 자, 만약 이렇게 됐어요. 큐브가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은 이걸 돌출물이기 때문에 이것도 못 가야 되느냐? 이것도 지나가지 못할까 가겠냐? 이런 거죠. 이런 가게 할 수도 있고 못 가게 할 수도 있어요. 자, 한번 볼게요.
자, 여기서 이놈의 큐브에 큐브에 slope이 지금 영 점 삼으로 했죠? 다시 한번 영 점 삼으로 했잖아요. 자, 근데 내비게이션에서 이 step height를 영 점 사로 주잖아요. 영 점 사로 준다는 게 뭐냐면 여기 스텝이 이거 요거요. 여기서 쭉 가다가 여기 스텝이 영 점 사, 높이가 영 점 사단 말. 영 점 사까지는 스텝으로 인정해가지고 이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근데 여기 지금 영 점 삼이니까 될까 안 될까? 내비게이션이 이게 된다고. 내비게이션 flow로 인정이 돼요. 자, 베이킹 해볼게요. 되죠. 자, 지금 여기 하얗게 나왔는데 여기 옆면 보시면 이렇게 지금 파란 초록색으로 되어 있죠. 파란색으로. 면 보세요. 이거 된 거예요. 지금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지금 그, 저 뭐 시각적인 그래픽이 약간 오류입니다. 이게 다 돼 있는 거예요. 이게. 옆면이 지금 돼 있잖아요. 살짝 살짝 돼 있는 겁니다. 근데 이거를 영 점 사까지 할 수 있는데 이걸 영 점 이로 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될까? 못 하는 겁니다. 영 점 이 이하를 이하로만 계단을 보는 거고 영 점 삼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계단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내비게이션 이 위쪽으로 갈 수가 없어. 돌아가야지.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. 이게 만약에 계단으로 인식되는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? 계단으로 어느 높이까지 계단을 인식할 거냐는 거예요. 이게 뭐야? 영 점 이까지 계단을 인식해라. 그럼 영, 영 점 이까지 계단 인식해야 되는데 여기 영 점 삼이니까 계단 인식 못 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영 점 사까지 해라. 그럼 어떻게 돼? 계단 인식하죠. 여기 영 점 삼이니까. 그래서 베이킹을 하면 다 처리가 되는 거예요. 요 그래픽 에러, 예, 미-, 미스라고 그랬습니다. 이거 된 거예요. 그 프로그램상에 된 겁니다. 헷갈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예, 할 수 있겠죠. 이걸 좀 X축, Y축으로 뭐 오, 오십, 오십 하면 네, 넓은 전 넓은 이렇게 영 점 삼짜리 영 점 삼짜리에 넓은 어떤 계단 같은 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, 여기, 이, 여기는 피해 가야 되냐, 그냥 건너가면 되느냐. 이거 몰란다고? 예, 이거 당연히 이거는 뭘로 돼 있어야 돼? Static 처리 돼 있어야 되지. Static 처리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요 높이를 영 점 사 정도로 하면 어떻게 된다? 계단으로 인식한다. 영 점 사까지. 왜? 영 점 삼이기 때문에.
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네, 다 인식하는 거예요 지금. 근데 step height는 영 점 이 미만으로 본다. 최대값인 겁니다. 이것도 그러니까 볼 수 있는 최대값 영 점 이로 보면 얘 계단 못 보죠? 그러면 어떻게 돼? 피해가든지. 어, 근데 이상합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또 안에 또 이게 됩니다. 됩니다. 이게. 가지를 못하잖아요. 근데 이 위쪽에는 성립 내비게이션 요 안에서는 할 수 있는데 요 안과 밖이 뭐야, 서로 통하질 않지. 안 되는 거야 이거는. 이건 돌아가야 돼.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이렇게 넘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. 물론 여기서 시작했다가 요 안에 뺑글뺑글 돌겠죠. 바깥 내려오지 못해요. 내비게이션 요거밖에 없으니까. 네, 그런 차이예요. 꼭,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아시겠죠? 요 네 가지 설정한 거. 아, 몇 시? 예, 요 끊어갑시다. 자, 오늘 요거 끊어가고요. 설정까지 다 끝났습니다. 그러니까 다, 다시 한번 정리하면, 예, 내비게이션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? 내비게이션 같은, 어, 뭐야, 두 가지를 해야 된다 그랬죠? 내비게이션을 할 수 있는 평, 공간, 내비게이션 움직, 내비게이션 동작할 수 있는 어떤 공간 설정해 줘야 되겠죠? 어, 여태까지 이거, 이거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에이전트는 좀 다음에 설명하고, 요 공간에서 뭐요? 하려면, 예, 그, 어, 공간에 해당하는 벽과 바, 벽과 바닥을 다 static 처리. 특히 내비게이션 static 처리를 해줘야 된다. 그 다음에 조건 설정해줘야 된다 했죠? 이건 어디 있다? 에이아이 창에 내비게이션 창에 있다. 여기서 뭐야? 조건이 뭐뭐가 있다고? 예, 에이전트의 반지름. 즉 얼마나 뚱뚱한가. 뭐 뚱뚱한에 따라서 돌아가는 그 패스가 달라지거든요. 그 다음에 얼마나 키가 크냐, 에이전트가. 그래서 어디까지 통과할 수 있느냐, 어느 높이까지 통과할 수 있느냐 이런 거고, 그 다음에 비스듬한데 갈 수 있느냐 없느냐, 이게 슬로프. 그 다음에 계단이 몇 미터까지를 계단으로 보고 넘어갈 수 있느냐, 어, 그거를 설정해 준 게 네 가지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안녕.